안녕하세요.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이만 사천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뭐 지난주와 별 차이 없습니다. 네. 지금 뭐 올라가고 있고 현재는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은 뭐 아시다시피 이만 원에서 이제 매수 타점이고요. 지금은 거기서 사신 분들은 그냥 지켜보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만 육천사백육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은 만 칠천이백 원, 만 칠천칠백 원, 그리고 하락했을 시에는 만 사천삼백 원, 그리고 만 오천 원입니다. 네. 현재는 그 사이에서 놀고 있고요. 네, 지금은 다시 또 상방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한번 좀 제대로 좀 뚫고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횡보하는 거 좀 너무 지루하니까 좀 다음 주에는 좀 여기 있는 매수 타점을 좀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스틸입니다. kg스틸은 육천이백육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이 녀석은 매수 타점이 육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육천팔백팔십 원입니다. 현재는 그 밑에서 놀고 있고, 이제 그 밑에 뭐 한번 바닥 자리는 아닌데 그냥 제가 예전에 한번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은 자리 오천칠백삼십 원이 있고요. 지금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솔직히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렇게 차이 나는 구간 아니거든요. 예. 언제든지 하, 언제든지 한번 슈팅 나오면 그냥 이게 뚫고 올라갑니다. 네. 슈팅 나오면 뚫고 올라갈 수 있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요 위에서 좀 놀았으면 좋겠는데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지는 이만 이천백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만 백오십 원, 이만 칠백팔십 원, 여기가 진짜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찐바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만 삼천 원 밑에서는 그냥 매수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그 안에서 놀고 있고요. 네, 한번 쑥 내려왔다가 지금 거기서 횡보를 타고 네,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안쪽은 다 매수 타점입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제가 말씀드린 이 녀석의 매수 타점은 육천육백육십 원, 칠천칠백구십 원입니다. 네, 지금 오, 제가 보기에 여기까지만 해도 모습이 좀 달랐거든요. 올라갈 것 같았는데, 오, 지금은 네, 내려올 것 같습니다. 네, 내려올 것 같고요. 네, 좀만 더 기다리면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